안녕하세요. 주식보감의 허준입니다. 첫 번째 분할 매수, 두 번째 풀매수 금지, 세 번째 손절가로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자 분할 매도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 그 나스닥 종목 하나 갖고 왔는데 바로 뭐냐면 어, 코인베이스입니다. 코인베이스. 코인베이스 보이시죠? ticker 이거고, 이게 지금 코인베이스 날봉이고 어, 요렇게가 지금 주봉입니다. 주봉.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가 대략 한 백팔 불, 백십 불 요 사이, 이 회색 박스 보이시죠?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, 어, 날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 채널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상승 채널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터널 같이 생긴 건데, 이 상단 부분에서는 저항이 있고 하단 부분에서는 지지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, 그죠? 그리고 이 미들 라인 또한 지지와 저항이 있습니다. 현재는 이 미들 라인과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했던 백팔 불, 백십 불 그 사이에 이렇게 와 있는데, 어, 돌파가 나와주느냐, 다시 눌리고 올라가느냐, 아니면은 여기서 어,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 상승 채널 하단부에서 돌아나가는 움직임이 보이느냐, 뭐 요 정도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로서는 뭐 이평선을 좀 보시자면은, 저는 이 까만색 선은 바로 이백사십일 이평입니다. 이백사십일 이평, 이 장기 이평이 이렇게 돌아나가면서 단기 중기 이평이랑 이렇게 정배열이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정배열이고 이제 상승 채널이 이제 유지가 된다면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괜찮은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만약에 눌린다고 하면은 한 팔십오 불 정도에서는 어, 지지가 이렇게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. 팔십오 불에서는. 자, 그럼 이평선을 지금 끄고 다시 일목균형표를 좀 보자면, 자, 일목균형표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코인베이스는 자, 현재로서는 이 캔들이 어, 구름대 위로 올라온 상태로 많이 호전이 된 상태입니다, 현재. 하지만 이제 후행 span이 아직 구름대 안에 있으므로 아직까지는 어, 좀 더 시간이 좀 더 흐르거나 아니면 가격이 좀 상승하거나 이런 식으로 어, 좀 지나야겠다는 그런 관점이고, 어, 날봉으로 좀 보자면은, 자, 지금 완전히 호전이 된 상태죠. 날봉으로 봤을 때는 어, 저 완전 정배열, 완전 정배열, 완전 정배열에다가 이 노란색 선도 좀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어, 여기서 눌리더라도 바로 아까 말했던 팔십오 여기 기준선과 겹치는 곳, 요런 데가 좋은 지지가 되면 좋겠다라는 건데, 현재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 앞구름이 굉장히 얇은 걸 봐서는 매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. 엄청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얘는 뭐 움직임이 뭐 요런 움직임 나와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우리가 기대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 채널 상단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상단부. 얘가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, 요 위에까지 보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일단 좀 보자면 현재 가격보다 바로 상승 나온다 이럴 경우에는 대략 위에까지 한 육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어, 더 좋은 거는 살짝 한번 눌려주고 올라가 주는 게 상당히 좋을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 과거에 이런 지지였던 곳이 저항이 되면서 이런 데가 다 매물입니다. 그래서 요렇게 요런 데에서는 우리가 분할 매도가 좀 나가주는 어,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나스닥에 있는 코인베이스 차트 괜찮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